11월 19일 당신은 이야기를 갖고 있다. 우리들 각자는 이야기를 갖고 있다. 세상과 나눌 이야기를. 화가와 작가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다. 그렇지만 그들뿐 아니라 다른 일을 하는 사람들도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는 나름의 방법을 갖고 있다. 낚시가게 주인은 미끼와 낚싯바늘, 추를 팔면서 사람들에게 어디 가서 낚시를 해야 하는지, 자신이 얼마나 큰 고기를 놓쳤는지에 대해 이야기한다. 목수는 나무 문을 잘 만들어 부드럽게 열고 닫히게 함으로써 자신의 이야기를 한다. 퀼트 공예를 하는 여자는 멋진 이불을 만들어 자신의 삶의 중요한 순간을 축복하고 그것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한다. 그들만의 이야기하는 방식을 갖고 있는 것이다. 우리들 각자는 이야기를 갖고 있고 그것을 세상과 나누는 자기만의 방법을 갖고 있다. 우리는 자신의 이야기를 말을 통해, 작품을 통해, 그리고 일상의 단순한 행동을 통해 들려준다. 삶을 살아가면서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라. 당신의 영혼의 귀로 들으라. 결코 판단하지 말고 모든 이야기를 가치 있게 여기며 마음을 열고 이야기의 아름다움과 이야기꾼의 소중함을 가슴 깊이 느끼라. 지금 당신이 몸으로 살아가고 있는 이야기를 소중히 여기고 감사하는 법을 배우라. 그리고 당신 안에 멋진 이야기꾼이 있음을 깨닫고 자신의 이야기를 세상과 나누라. 즐거운 마음으로 재미있게 말하라. 사랑과 열정을 갖고 이야기하는 것에 몰두하라. 깨어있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자신의 일을 훌륭히 해내고 최고의 삶을 창조함으로써 자신의 이야기를 하라. 자기 자신이 되고 그런 자신의 모습을 사랑하라. 진정으로 삶을 살라. 당신의 이야기는 다른 이들의 영혼을 어루만지고 치유할 것이다.